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홈포터 김현정 플래너입니다. 오늘 제가 막 동화 속에 들어온 것처럼 아기자기하고 정말 예쁜데 심지어 넓기까지 한 정말 잘 나온 복층 빌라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소재의 빌라고요. 두 개 동 지었습니다. 16세대가 들어왔는데 그중에 복층 세대는 딱 4세대, 타입이 다 조금씩 달라요. 인테리어 컨셉이 달라서 오늘은 제가 all white 톤의 예쁜 요 빌라를 좀 소개해 드릴 건데, 여기 전용 면적이 23평이에요. 근데 실사용 면적이 한 32평쯤 되는데 위에 복층까지 포함하면 아마 50평 정도 될 것 같아요. 아이들이 막 뛰어놀 공간 필요로 하시는 분들, 그러면서 테라스가 좀 있었으면 하시는 분들, 거실 주방 넓었으면 하시는 분들 너무 만족하실 것 같고요. 여기 분양가가 이제 막 오픈한 현장이라 감정 중이에요. 제가 오픈해드리기가 좀 조심스러워서 전화나 문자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실입주금은 복층은 아마 한 1억 5, 6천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여기 이제 집도 좋지만 위치적인 장점을 좀 말씀드리자면 초, 중학교를 다 도보로 걸어 다녀요. 그리고 대단히 완전히 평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막 좀 편안하게 거주하고자 하시는 분들, 전원의 느낌으로 좀 거주하고자 하시는 분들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자세하게 소개해드릴게요. 가보시죠. 자, 현관 공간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이 작지만 그래도 신발장 3칸 마련되어 있고 일괄 소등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무엇보다 중문이 너무 예쁘죠? 네, 여다지 형태로 되어 있는데 코랄 핑크 컬러로 <laughs> 제작이 되었어요. 너무 예쁘네요. 이것도 오픈이 돼요. 이사할 때는 이거 오픈해서 쓰시면 되고 안으로 들어와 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포베이 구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긴 복도를 따라서 방이 배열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거실, 주방, 안방이 있는데 먼저 거실을 좀 보여드릴게요. 아, 채광이 너무 좋죠. 지금 여기가 아마 지금 동남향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오전 시간이라 채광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all white 톤으로 여기는 인테리어를 했기 때문에 더 깨끗하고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벽면은 wainscoting에 지금 도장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 벽등도 예쁘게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창호는 KCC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거 전면의 시야가 완전히 탁 트였어요. 누가 날 훔쳐보지 않는 이 느낌. 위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TV를 놓는다 그러면 거리도 꽤 폭이 꽤 넓어서 소파 놓고도 TV까지 거리가 넓어서 아이들 뛰어놀기에도 굉장히 쾌적한 거실.
그리고 거실 앞쪽에 주방이 대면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마치 예쁜 펜션에 놀러 온 듯한 그런 기분이 드는 게 베이비 핑크 컬러로 해서 주방 가구가 들어와 있어요. 왜 그런 표정을 짓죠? 베이비 핑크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 컬러? 사실 이런 거 이제 내가 인테리어 한다 그러면 과감하게 못할 텐데 이게 되어 있으니까 너무 좋고, 식탁으로 쓸 수 있게끔 지금 여기가 한 이거 6인용 되겠다, 그죠?
네.
여기도 의자 3개 놓을 수 있고, 심지어 이 밑에 지금 보일란지 몰라요. 여기 밥솥 자리가 있고 렌지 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쓰실 수 있고, 그리고 위에 식탁등도 너무 이뻐. 네, 인테리어 컨셉이 저랑 잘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조리대 공간을 보면 인덕션 2구에 하이라이트 1구짜리 후드 들어와 있고, 그다음에 넓은 싱크볼에 전면 개방감 있는 이런 창, 환기창도 있고요. 조리대가 요 안쪽까지도 깊이 있어서 뭐 커피 머신 같은 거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 충분히 있고요. 그리고 옆에 보면은 냉장고도 지금 두 대가 넉넉하게 들어가는 이 사이즈. 아, 주방 거실이 일단 넓으니까 아이 키우면서 생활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고, 여기 다용도실로 넘어가는 이 문도 딱 컬러를 베이비 핑크로 맞췄어요. 어쩜 색깔이 이래요? 애기 있는 집들은 이 색감 때문에 너무 좋아할 것 같고 신혼부부도 좋을 것 같아요. 다용도실도 세탁기, 건조기 올려서 쓸 수 있게끔 딱 배치되어 있고, 옆에 보일러도 깔끔하게 가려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공간 자체가 넓어서, 그리고 픽스창이 이렇게 넓게 나 있어서 다용도실인데 막 깝깝한 느낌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 쓰레기 같은 거 모아두실 때 분리배출하는 거 딱 해두셔도 되고, 팬트리 짜가지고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 자체가 역시 넓게 나오니까 시원시원한 느낌이 들고, 잠깐 안방을 먼저 보여줘야 돼? 작은 방을 보여줬다 절로 가야 돼? 그럼 제가 오늘은 작은 방을 먼저 보여드릴 건데, 작은 방으로 입장하는 문 컬러가 남다릅니다. 문도 되게 높아서 굉장히 예뻐요. 지금 sky blue? <laughs> 파스텔 블루 컬러가 문이 들어와 있고, 이 방이 작은 방이 아니죠, 여러분? 지금 사이즈가 와, 뭐 운동장이에요.
와, 이거 안방으로 쓰면은 끝내주겠는데요?
그쵸? 이거 안방으로 쓰기에도 딱 좋고, 자녀가 한 분이다. 그냥 이 방을 옛다 네 방 해라. 신날 것 같아요. 이거 원래 방 2개 사이즈인데 방이 2개가 필요하신 분은 요 가벽을 쳐서 방을 2개로 쓰셔도 되고, 혹은 이렇게 그냥 하나로 쓰셔도 됩니다. 다만 아쉬운 건 여기 시스템 에어컨은 없네요. 요거는 개별적으로 벽걸이를 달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방도 채광이 무지 좋습니다. 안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가볼게요. 문도 지금 2개 시공돼 있으니까 원하시면 가벽 채워서 네, 방 나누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공용욕실을 제가 보여드릴 건데, 이 방을 쓰는 사람들이 편안하게 쓸 수 있도록 바로 앞에 공용욕실이 있습니다.
아, 색감 무엇? 바닥에 예, 이 포인트 타일이 민트 컬러로 이렇게 딱 뭔가 깔맞춤을 한 듯한 그런 느낌. 그리고 세면대도 이렇게 카운터 스타일로 해가지고 서랍장이 딱 달려있어요. 귀엽습니다. 어머, 너무너무 귀엽다. 여기 수납장 달려있고 변기 있고 거울 예쁘게 달려있고 파티션으로 해서 샤워 공간 구분해 주었습니다. 공간이 꽤 넓어요. 환기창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공용 욕실을 보여드렸는데 그럼 안방은 어떻게 생겼을까 이제 궁금해지실 거예요. 안방 공간은 요 예쁜 아치형 공간을 지나면 바로 안방입니다. 그리고 안방 옆에 계단이 있는데 요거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안방, 아까 저 방을 너무 크게 봐서 그런지 안방이 되게 작아 보인다.
그러게요.
근데 사실 이거 다른 빌라에서는 안방 작은 사이즈 아니에요. 결코 작지 않아요. 왜냐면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다 붙박이장을 한 10자까지 이렇게 하나 하시고 침대 여기 두시고 화장대도 옆에 두실 수 있는 충분한 사이즈가 나오면서 시스템 에어컨 달려 있고요. 전망도 탁 트여 있습니다. 그러면서 침실 공간 외에 안에 드레스룸이 약간 있어요. 여기도 예쁜 아치형 요 구조물을 지나오는데 어머, 이 컬러가 무엇? 이런 컬러가 있는지 몰랐네. 페일 그레이? 회색 컬러로 지금 시스템장이 들어왔는데 내가 자주 입는 거 여기 딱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선반장까지 알차게 들어왔어요. 그리고 어머 세상에, 안방 욕실 사이즈 무엇? <laughs> 오늘 이 안방 욕실이 여기 이제 화장대가 없어지면서 안방 욕실은 그래도 크게 나왔는데 여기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세면대, 변기, 수납장까지 다 있어요. 그래서 안방 욕실은 보통 샤워를 못 하는데 굉장히 실용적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이 기준층 요것만 돼도 사실은 되게 만족하실 만한데 우린 식구가 더 많거나 혹은 아이들 playroom이 필요하다거나 그렇다면 올라가면 됩니다. 자, 이제 복층 공간으로 올라왔는데 계단이 살짝 좁긴 하지만 감당할 만합니다. 왜냐하면 복층이 너무 넓어요. 그래서 위에 지금 여기 층고가 이만큼 다 살아있고 제가 저번에 듣기로는 여기 수납장 짜준다는 걸로 듣기는 했는데 요건 확인을 좀 해봐야 돼요. 요 공간 요만큼 세컨 거실처럼 애들용 거실처럼 쓸 수도 있고 심지어 일단 여기 안에 보여드릴게요. 제가 좀 키가 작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이렇게 제가 서서 다닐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안에도 만약에 짐이 많은 분들이라 그러면 여기에 장을 짜가지고 짐도 다 보관할 수 있게끔 공간이 있고 깨알같이 환기할 수 있는 창도 다 있어요. 복층이 이 공간이 끝이 아니라 저기가 엄청 넓어요.
아니 여기는 한 친구들 그냥 MT 온다 치고 한 20명 여기서 재워도 그냥 다 잘 수 있지 않아요? 아니 방이 너무 넓어. 성인 자녀가 있거나 아이들 많은 집은 여기 그냥 같이 매트리스 쭈르륵 끼고 같이 재우고, 이쪽에다가는 뭐 공부방 만들어주고, 아니면 여기 노는 방으로 그냥 막 미끄럼틀도 놓고 매트리스 깔아주고 방방이도 놓고 해도 애들 놀이터로 완전히 여기를 완벽하게 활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층고도 진짜 잘 산 거 아니에요? 층고가 진짜 높은 편이에요. 빌라에서 이 정도 층고 나오기 어렵습니다. <laughs> 그리고 아무래도 복층을 가는 이유는 테라스를 또 이용하기 위함도 있잖아요. 테라스가 아직 마감은 안 됐는데 테라스가 또 이렇게 큽니다. 여기서부터 지금 여 끝까지 공간이 원체 넓어서 여기 방수로 이제 마감이 된다고 하는데, 원하시면 인조잔디 깔고 조립식 마루 깔아서 아이들 물놀이도 해주시고, 바깥에 수도전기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테라스다. 그리고 남의 시선으로부터 방해를 받지 않는 테라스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정말 괜찮은 복층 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물론 여기 지금 이 복층 세대가 딱 4세대밖에 없어요. 인테리어 컨셉이 다 다르기 때문에 빨리 오셔서 내가 원하시는 세대, 내가 원하는 조망권이 나오는 그 호수를 선정하시길 바랄게요. 궁금하신 점은 전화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